와, 사랑 양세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지금부터 제일 회 애니 캐릭터 코스프레 대회를 개최합니다. 오! 사실 저번에 코스프레 대회를 한번 열었었는데 그땐 다른 일정들이 너무 겹쳐가지고 커뮤니티 수상자 사진만 올렸었죠. 사실상 대회를 열었다고 하기에도 민망한 수준이었습니다. 그 대회는 없던 셈 칠게요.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한번 제일 회를 본격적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코스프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고퀄이든 저퀄이든 상관없습니다. 저가형 코스프레처럼 창의적인 코스프레도 좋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해주세요. 참여 방법입니다. 애니메이션 캐릭터 코스프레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게임 캐릭터 안되고 무조건 애니메이션 캐릭터만 됩니다. 게임 원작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가능해요. 그 다음 코스프레를 한 자신의 모습을 촬영합니다. 예전에 촬영한 사진도 상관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링크를 클릭하여 사진을 업로드합니다. 참 쉽죠잉? 이미지는 세 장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여러 캐릭터를 찍어서 보내셔도 상관없고 한 캐릭터를 다양한 앵글로 세 장 보내셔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한두 장만 보내셔도 상관없어요. 최대 세 장까지 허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회에 참여하는 사진 외에 자신이 직접 코스프레를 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인증샷도 한 장 보내주세요. 코스프레를 하고 자기 닉네임을 적은 종이를 들고 사진을 찍는다던가 덕양소 채널을 틀어놓고 그 옆에서 사진을 찍는다던가 인증만 가능하다면 어떤 사진이든 상관없습니다. 대회에서는 신청한 사진만 보여드리고 인증샷은 노출하지 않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세 장으로 신청하셨다면 인증샷 한 장까지 추가해서 네 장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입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부터 유월 십삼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 받도록 하겠고요. 당첨자 발표는 유월 십육일 저녁 아홉 시에 덕양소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상품입니다. 이번 일 회는 가볍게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정말 주관적으로 뽑을 예정이고요. 일 등은 문화상품권 오만 원 플러스 귀칼 피규어, 이 등부터 오 등은 문화상품권 이만 원권씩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에는 약식으로 진행했던 만큼 사실상 이번 대회가 일 회이기 때문에 차질 없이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